맘대로 숫자 쳐서 나오는 거 클리어 4,000원, shift.
<laughs> 맘대로 숫자 쳐서 나오는 거 깨면 10트 안에 깨면 4,000원? 호. 나올 때까지 쳐보면 되는 거죠? 어, 잠깐만, 이거 Nine Circles Effect면 이거 이펙트만 있는 맵 아니야? 어? 아씨, 아니네. 야, 잠깐만, 뭐 걸려도 이런 맵이 걸리냐? 야, shift 싹 가능, shift 싹 가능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왜 아까랑 속도가 다른 거지? 잠시만요. 오케이, 여기. 오케이, 여기 비행기. 오케이, 여기 비행기. 마지막입니다. 죽었어야 될 건데 이거 판정 이상해요, 저거. 원래 안 죽었어야 될 거야, 저거. 님들 보세요, 보세요. 잘 보세요. 이 바퀴, 으, 바퀴도 전에 터지잖아, 이거.
바퀴도 전에 터져? 오야.
<laughs> 대포님 2,000원 사랑해요, 감사합니다. 이 타이밍에 사랑해요라고 돈에 가오네. 아니, 님들 이상한 생각하지 마요, 진짜. 나 진짜 상상도 못했다. 아, 여기만 지나가면 깬 거였는데 너무 아깝다. 무작위로 쳐서 나온 거 깨기 챌린지. 아무거나 챌린지? 이게 진정한 아무거나 챌린지죠. 야, 이거 샷건 한번 쳐서 나오는 숫자로 가자. 아, 근데 이게 있을라나? 절대 없죠. 아, 근데 약간 이게 2가 왜 이렇게 계속 먼저 눌리지? 이거 봐요. 샷건을 치는데 2가 먼저 눌리는데 이게 나오네? 홀리? 오, 나름 재밌어. 아, 근데 이게 고퀄 맵을 찾으려면은 확실히 그 숫자가 높아야 되긴 해. 오, 근데 이거 맵 좀 앵간싸게 만들었는데? 옛날 맵 치고는? 옛날 맵 치고는 상당히. 야, 위에 붙어있으면 되네.
어이씨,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어. 이렇게 가면 되는데. 딴따란따란따란따란. 밑으로 빠져도 되는 거 아니냐, 근데? 오케이, GG. 오! 오! 이게, 아니, 아, 제작자 존나 센스 없어, 진짜. 오우! 뭐야? 오 붙이면? My first level. 이분의 처음을 제가 가져가겠습니다. 처음이라 아직 미숙하신 부분. 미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미숙하지만 처음인데 이 정도면 뭐 not bad. 이게 지금 0. 오, 개쩔어. 듀얼 챌린지. 뭐야? 오니? 너 왜 뒤로 가니? 유체이탈. <laughs> 유체이탈. 뭐야? 얘 왜 갑자기 가까워져? 근데 이거 이렇게 가면 마지막에 안 죽겠지? 오케이. 아씨. 50. 오. 제가 볼 땐 공모전 참가하려고 만든 맵 같은데 채택은 안 된 것 같아요. 오, 야, 이거 끝까지 따라오는 거 봐. 저거 요망한 거 저거. 뭐라 적어놓은 건지 모르겠다. 어?
애니메이션 vs 크리터 이거 그냥 심심할 때의 오토맵이야.
어? 유니티? 따라라라라. 아, 이건 칭찬해줄 만하다.
와, 바로 나오네. 이거밖에 안 나와? 오우씨. 오우씨! 이렇게. 이 나이 들어서 무슨 간지를 추구합니까? 지리퀴즈. 아니, 영어로 적어놔! 이씨. 이거 어느 나라 언어야, 이거. Correcto. 아니, 저, 뭔 말인지 알아야. 21! 어? 어? 너 다 맞췄어? 어? 나 다 맞춘 거야? 따라다따다따다따 따라다나나나나. 오, 지터클릭 맵. 잡밥이죠? 노래가 왜 안 나오냐? 아, 진짜 이거 왜, 얼마나 해야 돼? 왜 막혔나? 따!